진짜 신기한 거는 너 결혼식, 너 결혼한다는 기사가 나고 우리 엄마가 나한테 얘기해줬어.
응. 응,
나 막 일하고 있는데 엄마가 갑자기 야, 은정이 결혼한대 이래가지고 에이 엄마 아니야 <laughs> 이랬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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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은정이 지금 걔 지금 드라마 열심히 찍고 있는데 뭐 결혼을 했더니 아니야 결혼한대.
응, 응, 응,
그랬더니 아니라고 엄마, 그거 지금 다른 사람 본 거 아니야. 갔더니 너야.
응.
근데 또 감독님하고 너가 매칭 잘 안 되는 거야 초반에. 하고 아 이건 오보다. 아 이거 뭐지? 그래서 계속 막 알아보다가 애가 들어섰나? 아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너랑도 얘기를 했었잖아. 근데 이거는 애가 들어서지 않으면 아닌 타이밍인 것 같은 거야. 지금 타이밍에 결혼을 갑자기?
갑자기? 응. 아, 너무 웃겨.
엄마, 은정이 애 뱄나 봐. <laughs> 이거는 야 이거 애 드라마 찍어야 되는데 이거 어떡하냐? 이러고 막 둘이서 한참을 떠들었어.
아, 웃겨.
그리고 내가 너한테 전화갖고 야 뭐야 뭐 한 거야 했더니 <laughs> 네가 아니야 그냥 하는 거야 이래갖고 한참 의심했어. 근데 네가 아니라고 했는데도 한참 의심했어.
그, 아.